고다이.
지금 생각해보니까 일 년마다 하기로 했는데 이천이십 년 되고 안 한 것 같은데? 지금 일 대일 아님?
아, 이번 달 솔랭 끝났어.
삼월인, <laughs> 삼월인데 <laughs> 삼월인데 벌써 끝났어.
삼월 달. 삼월 삼월 솔랭 끝났어, 오늘부로.
아, 뭐야, 게임 뭐 끝나지도 않았는데, 뭐.
아, 끝났어. 못 해먹겠어, 진짜. 세, 네 번째 떨어졌어, 지금 마스터 가는 거. 내가 못하는 건가? 오케이, 끝났다. 초대. 어, 이게 뭐라고 손에서 땀이 나네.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내가 땀 날 수밖에. 이거 지면은 내년에 할 수 있는데, <laughs> 그때까지 패배자잖음.
이천이십일 년까지 기다렸다. 핑 몇임?
핑 오십구.
아, 졌네. 육십오인데.
아, 근데 방송 켜가지고 지금 약간 조금씩 더 그 프레임 떨어지는 그런 거 있어.
아, 오케이.
<laughs>
아! 아, 뭐함. 아씨. 재미없게.
봐주겠음.
아, 이거 선푸시 잡으면은 조금 그런데. 때린 걸로.
기다려주겠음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 정도면 뭐 루시안 할아버지로서 내가 기다려줄 수 있어. 아, 라인워드까지.
오케이.
오케이.
내가 할, 할머니, 루시안 할머니 가겠음. 기다려주겠음.
오케이, 오케이.
기다려주겠음.
시작.
오케이. 할머니 승.
어, 이거, 어? 아.
일단 첫 큐 할머니 승. 어? 할아버지 좀 하는데?
음.
이거 뭐 어쩔 거야. 푸시 내가 잡았는데.
음. 아, 주지 뭐. 뭐 미든데 뭐. 어차피 반반 싸움 될 텐데.
이게 어떻게 반반 싸움. 아, 이거.
반반 싸움, 반반 싸움인데?
아, 이거 장기전 예상되는데? 아, 잠깐만.
어우, 쉽지 않은데?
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어, 각 보고 있는데?
<laughs>
어? 뭐야, 왜 삼 렙이야? 아! 뭐야 이거?
아! 와, 이걸 진. 와, 이걸. 아. 와, 근데 이번 건 인정이다. 이번 거는 뭐, 근데 솔직히.
할머니 승.
이거는 뭐, 이건 뭐, 이건 뭐, 인...
지금 이 대 일. 이 대 이 될, 되려면 내년까지 기다려야 돼.
와, 이거는 뭐, 이거는 인정이다, 이건. 와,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인정이었어. 어, 삼 렙 때 나 심지어 Q에 이 포인트 넣고 이했는데. 아이고, 마스터 갔어야 되는데. 우리 서, 서, 서바이버 닷 아이오 해야지. 오케이, let's get it. 와!
처음 본 총이 왜 이렇게 많아?
오, 나무 안에. 어, 귀요미들인데? 귀요미들이었어.
아니, 총, 총, 처음 본 총이 왜 이렇게 많지? 어, 어, 아파, 아파. 어, 어, 아파, 아파, 아파.
뭐해, 뭐해, 뭐해. 아, 뭐함. 왜, 왜 놓았음. 조지러 가자. 왼쪽 위. 왼쪽 위.
야, 나 하나 잡았는데.
어, 여기. 위로. 뭐 장전하는데 하루 종일 걸려. 왼쪽, 오른쪽 위에. 뭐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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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, 쟤, 그거, 소음기다, 소음기. 컷, 컷. 야, 뭐야, 얘 뭐, 무슨 소음기인 거야, 이거? 야, 이건 뭐야? 야, 야, 잠깐만, 이쪽에 있다.
저기라고 하면은 어디 있는데? 위에도 있는데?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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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아래도 있어.
부스스 하나 잡았어.
기다려봐, 나 가는 중.
오케이, 왼쪽. 오, 여기. 난리 났는데, 여기?
가는 중. 어.
왼쪽 밑에?
어어어어. 야, 이건 좋은데?
네 명 살아있는데?
야, 이건 같다.
갔지 이건. 좀 뭔데? 오케이, 지지.
지지. 여러분, 좋은 하루 보내세요.